우리 덕순이와 꼬물이들 자고 있습니다. 네, 우리 덕순이 옆에는 효녀 루시 자고 있고요. 그 옆에는 효자 레옹 자고 있어요. 우리 덕순이 봐요. 오늘 또 우리 아가들 육아 아니라고 많이 힘들었어요. 우리 덕순이. 으흠. 덕순아, 우리 육아에 날마다 지친 우리 덕순이. 네. 우리 덕순이 처음에는 살가죽만 있었는데 조금씩 살이 붙는 것 같아요. 우리 덕순이. 우리 덕순이 꼬물이들이 너무 커가지고 육아하는데 날마다 힘들다고 하면서 살이 조금씩 찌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덕순아. <laughs> 덕순아, 육아 힘들다 하면서 살이 조금씩 찌는 이유가 뭘까? 궁금합니다. 그래도 우리 덕순이 고생이 많아요. 봐요. 장갑도 안 끼고 설거지 해가지고 발이 이렇게 됐어요. <laughs> 덕순이 발은 작은데, 예, 새끼 <laughs> 꼬물이들 발이 더 커. <laughs> 어떻게 된 건지 알 수가 없네. 자, 우리 루시, 레오 같이 자고 있어요. 엄마 지켜준다면서 같이 자고 있어요. 우리 루시, 레오 엄마보다 더 큰 발로 엄마 잘 지켜주길 바라겠습니다. 우리 덕순이는 정말 복이 많아요. 아가들이 다 엄마보다 발이 커. 복이 많아요. 복댕이 덕순이에요. 덕순아, 아주 행복한 표정으로 자고 있어요. 덕순이. 엄마와 효녀 효자 같이 단란한 꿈을 꾸고 있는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